이번엔 출연 중인 예능 프로그램 촬영장에서 피디를 폭행한 것인데 이 사건 도대체 어떻게 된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사실 이 지금 그 나를 돌아봐라는 이 프로그램이 굉장히 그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사실 처음부터 순탄치 않았던 그 프로그램인데 이번에는 최민수 씨 그 폭행 사건으로 또 이어졌는데 이 사건을 잠깐 어, 들여다보면 최민수 씨가 그 경기도 양주의 한 캠핑장에서 이제 피디와 어, 촬영 장소에 대한 언쟁을 벌이다가 아마 그 욕설을 좀 하, 했나 봐요. 그래서 이제 이 피디 입장에서는 욕설을 좀 그만해달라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최민수 씨가 이제 화를 참지 못하고 그 피디의 턱을 주먹으로 이제 가격했던 그런 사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피디는 곧바로 지금 병원에서 치료받은 거죠?
네, 그렇습니다. 이제 피디의 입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최민수 씨가 정말 어, 본인의 어, 마음을 진심으로 사죄를 하면 본인은 받아들이겠다라고 이제 얘기는 하고 있는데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는 저희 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예, 최민수 씨 뭐 그동안 정말 카리스마의 대명사로 손꼽히는 배우였는데 폭행 논란이 이번이 처음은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이 천구백구십이 년 오월에도 이제 엠비씨 서울 그 일 층 녹화장에서 취재기자 A씨에게 이제 이 주의 어떤, 어, 전체 이 주의 상해를 입혔던 사건이 있었는데 이때 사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민수 씨가 그 당시에 드라마 사랑이 뭐길래라는 어떤 굉장히 대단한 드라마의 대발이라는 역할로
그렇죠.
아,
네.
인기가 엄청나게, 네, 상승하고 있는 상황에서 토요일 토요일은 즐거워라는 또 엄청난 예능 프로그램에 또
정말 인기 많았죠. 네.
네.
엠씨로 내정이 돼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이 취재기자 A씨가 이것을 이제 알게 되고 취재를 이제 보도를 해버린 거죠. 거기에 이제 어떤 그 방송국의 어떤 관계자들이 최민수 씨에게 이제 혹시 말한 것이 아니냐라는 좀 질타를 하게 되고 이것을 이제 최민수 씨가 취재기자 A씨에게 왜 보도를 했냐.
아,
이래서 이제 어떤 주먹을 좀 휘두르시고 어떤 그런 어떤 전적이 있는 그런 사건이라고 얘기하죠.
근데 폭행 때문에 실제 연예계를 떠났던
네.
네.
경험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이제 이 사건은 저도 현직 기자 시절에 있었었고 봤었던 사건인데 참 그 결과는 또 대반전이 있었는데 이게 이천팔 년에 아마 있었을 겁니다. 이제 장소가 서울 이태원 그 소방서 사거리, 아주 장소도 유명하고 막 온갖 연예 매체가 다 갔던 사건이었는데 이제 한 노인분과 신랑이가 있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이제 노인 폭행이라는 이슈가 어마어마하게 터지게 된 건데요. 지금 화면 속에 설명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막 그 노인을 매달고 본인에 밀어붙였다, 노인을 폭행했다. 근데 이렇게 되면서 일파만파 완전히 뭐 최민수 씨는 국민 최 뭐 이런 감정이 됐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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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실제로 방송을 떠났습니다.
정말 저렇게 무릎 꿇고 사과를 했죠.
사저대, 예, 예, 찾아가서 했었습니다.
아, 네.
예.
그때 저,
그랬는데 마지막 반전은 뭐였냐면은 실 노인 폭행이 아니었었다라는 거였었고 노인과의 관계도 뭐 저렇게 본인으로 매달고 밀어붙이고 이제 그런 상황이 아니었다는 게 정황상에 이렇게 날려지게 된 거였었는데 그래서 마지막에 기자들이 찾아가서 왜 그렇게 하고 연예계를 그렇게 오랜 뭐 산으로 칩거까지 했습니다. 했더니 그 노인분과 신랑이 자체를 했다라는 말이 나왔던 게 실은 내 잘못이다라는.
네.
아, 그러니까 이걸 놓고 참 그때 당시 이게 뭐, 뭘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많은 고민이 있었었죠.
음.
네.
네, 맞습니다. 사실 이제 그 당시에 최민수 씨가 이 년간의 칩거 생활을 하면서 방송계를 이제 떠났던 그런 사실, 그 사, 어, 사실이 있는데, 그 당시에 뭐 최민수 씨가 또 이 년간 칩거 생활을 하고 나서 방송계에 돌아와서 이런 또 발언이 굉장히 유명합니다.
음.
어떤 발언을 했냐면, 내가 교육받은 것 중에 소중한 말이 있다.
네.
거룩함으로 상대를 존중해라. 그리고 이제는 맞을 겁니다. 이제는 지쳤습니다. 네, 이런 말씀을 했는데 지금 또 이런 폭행 사건에 휘말리다 보니까 많은 대중들이 굉장히 싸늘한 시선으로 또 바라볼 수가 없고.
네, 이제.